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카지선장입니다. 왜 이렇게 오랜만이냐고요? 그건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몸을 몇 번이나 씻었을까요? 일 번 한 번, 이 번 두 번, 삼 번 일곱 번, 삼 번 일곱 번, 사 번 오만 팔만 번. 엥. 정답 안 친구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보내주세요. 그럼 아빠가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린이 여러분, 나아만 마지막 이야기 성경 속으로 출발! 아니, 우리 선지자님 바보 아니야? 에이, 병을 고쳐주고 왜 그냥 보내? 선물을 준다 그랬을 때 받아야지. 진짜 내가 하나님께 맹세코 가서 선물을 꼭 받아올 거야. 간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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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대장님, 왜 그러느냐? 나와서 다행이에요, 그죠? 맞아, 맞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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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 에휴, 무슨 일이요? 뭐, 별일은 아니고 나 누군지 알겠어요? 아, 나를 고쳐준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 게하시 아닙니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흠, 뭐, 별건 아니고 지금 우리 선생님의 제자 두 사람이 왔는데 급해, 아주 급해. 옷이 필요하고 돈도 좀 필요해요. 그런 거라면 뭐 내가 얼마든지 드릴 수 있죠. 얘들아! 네, 대장님. 자, 얘들아, 여기 게하시님에게 드릴 선물을 빨리 드리도록 하여라. 자, 여기 옷이랑 이거는? 엥? 안나 치마 아니야? 겨울왕국이 나온답니다, 여러분. 엥? 그리고 은, 은입니다. 은처럼 안 보이, 어, 깨졌나? 은처럼 안 보이지만 어쨌든 은입니다. 자, 한 개 달라고 하셨지만 두 개를 드리죠. 너무너무 고마워서 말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얘들아. 네, 괜찮. 이 짐을 저 게하시 선지자님 힘드시니까 가서 집까지 들여다 드리고 오거라. 알겠느냐? 충성! 충성! 자, 게하시 선지자님 가시죠. 에. 아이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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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이고, 나 많이 쓰러졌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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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내가 가져갈게. 내가, 내가 가져갈게요. 저희는 명령을 받았으니까 꼭 들여다 드려야 됩니다. 내가 가져간다니까. 내가, 내가 가져간다고. 안 됩니다. 꼭 들여다 드려야 됩니다. 꼭, 꼭 들여다 드릴 겁니다. 내가 가져간다고. 내가 가져간다고. 꼭 들여다 드릴 겁니다. 우린 뭐냐? 엥. 자, 꼭 들여다 드려야지. 아, 제발, 제발 그만 좀 와. 내가 가져간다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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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져갈게. 어? 제발, 제발. 응? 한 번만, 한 번만. 응? 내가 가져갈게. 내가. 그러면 우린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충성, 충성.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고맙다고 전해줘. 빨리. 충성. 아, 자, 이걸 빨리 들키기 전에 집에다가. 게하시야. 아이고, 이 선지자님이 부른다. 큰일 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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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에다가 숨겨놔야지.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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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숨겼다. 아휴, 아휴. 선지자님, 부르셨습니까? 게하시야. 아니, 아니, 왜 로보트가 되셨어요? 바나클 대장을 잃어버렸다. 근데 왜요? 저 아무데도 안 갔다 왔어요. 진짜 아무데도 안 갔다 왔어요. 아무데도 안 갔다 왔고 아무, 아무것도 안 받아왔고 그냥 집에 있었어요. 진짜예요. 게하시야. 네? 저 아무데도 안 갔다 온 게하시예요. 아무것도 안 받아온 게하시예요. 옷 두 벌 하고 은 두 달란트 하고 안 받아온 게하시예요. 게하시야. 왜 자꾸 부르세요? 네가 아까 수레에서 한 사람이 내려서 너를 만날 때 내가 어디에 있었을까? 어떻게 알았지? 게하시야, 지금 네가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그 사람에게 그런 선물을 받을 때냐? 게하시야, 너는 욕심을 부려서 하나님을 네 마음대로 써먹었으니 나아만의 나병이 너에게 옮게 될 것이다. 에이, 안 돼.
어린이 여러분 잘 보셨나요? 나아만 장군이 나은 건 참 기쁜 일인데, 아유, 불행하게도 게하시가 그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니, 그냥 선물이 갖고 싶으면 그 앞에서 갖고 싶다 그러지 왜 거짓말 해가지고. 에이, 어린이 여러분 거짓말 하지 마세요. 선물이 갖고 싶으면 그냥 선물. 아이고, 이거 무슨 소리야? 아이고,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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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소리야? 에이, 이게 무슨 소리야? 에이, 에이, 에이. 아이, 깜짝이야. 에어컨 모터가 들어가는 소리였어요. 아무튼 여러분 선물이 갖고 싶을 땐 그냥 솔직하게 선물을 갖고 싶다고 하면 됩니다. 거짓말 하지 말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 어떻게 한번 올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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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 왕 왕. 바나클 대장이 없어졌어. 어떡해.
자, 오늘은 아빠목사 촬영 이후에 스튜디오의 모습입니다. 저희, 저기 나아만이 피곤해서 쓰러져 있고 여기는 게하시가 쓰러져 있습니다. 어, 이 삼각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벌써 부러졌고 여기에 있던 손잡이는 실종됐습니다. 크기 조절이 지금 안 되는 상황입니다. 바나클은 잃어버렸고, 그래서 오늘 특별 출연은 다이노코어 드래곤이던가? 얘입니다. <laughs> 얘가 엘리사입니다. 아무튼 잃어버린 장난감을 <laughs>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여러분. 아, 지금 아이들이 모두 자고 있는 열두 시 삼십 분에 촬영 중입니다. 여러 가지로 아빠 목사도 고달픈 사정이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어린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끝.